나라는 백성을 근본으로 삼고 백성은 먹는 것을 하늘로 삼는다. 다산 정약용의 이 말은 단순한 가르침을 넘어 나라와 백성의 관계에 대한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백성은 곧 나라의 뿌리이며 그들의 삶이 곧 나라의 모습입니다. 백성이 평안하지 못하면 나라는 흔들리게 되고 백성이 굶주리면 하늘은 더 이상 나라를 보호하지 않을 것입니다. 다산의 말 속에는 지도자의 역할, 나아가 모든 인간이 서로에게 가져야 할 책임감이 스며 있습니다. 그는 자신을 먼저 돌아보고 헛된 것이 아닌 실질적인 삶의 터전을 만드는 길을 따라 걸었습니다. 나라를 다스리고 이끌어가는 일은 그저 위에서 명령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아래를 살피고 손으로 돕는 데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백성을 위한 길은 단순히 은혜를 베푸는 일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고 번영할 수 있도록 함께 땀 흘리는 길임을 다산은 몸소 증명했습니다. 이 말은 오늘날에도 울림을 줍니다. 우리가 서로를 하늘처럼 섬길 수 있다면 그곳이 바로 인간다움이 살아있는 세상이 될 것입니다.